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들이 최근 넷플릭스에서 볼만한 좋은 K드라마를 찾을 수 없는 이유란 제목의 외신 기사를 살펴보고 이런 기사가 등장하는 원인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장 우려했던 소식이 해외 언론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넷플릭스가 잘나가던 K드라마를 견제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고 미드와 일드 이레니에 비교해 전세계 동시 방영을 하지 않고 은근히 지역 차별 방송을 하면서 순위 집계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시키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이 전세계 시청자나 언론들도 어떤 드라마의 성공과 실패를 넷플릭스 주간 순위와 플릭스패트롤 일 일 순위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일부 시청자들이 순위가 뭐가 중요한가, 재밌으면 되지라는 물음에 순위가 왜 중요한지 이 기사로 바로 증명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넷플릭스의 꼼수로 K드라마가 정당한 순위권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자 바로 외신에서 좋은 K드라마를 찾을 수 없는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좋은 드라마는 넷플릭스 순위의 정상에 드는 드라마라는 결론을 외신에서 증명하며 넷플릭스 순위는 중요하고 넷플릭스가 왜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면서까지 미드를 띄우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기사를 먼저 보시고 나머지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으로 전성기를 맞이한 K드라마의 명성이 쇠퇴하고 있는 걸까요? 넷플릭스의 이천이십사 년 강력한 라인업으로 소개된 스위트홈과 경성크리처는 막대한 제작비를 들여 제작됐지만 결국 실망스러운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오히려 마스크걸과 사냥개들은 저예산으로 제작됐지만 누적 시청 시간 면에서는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넷플릭스 제작물 중 비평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은 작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드라마 제작사에 따르면 K드라마는 이제 살인자 이응난감에 불필요하게 자극적인 장면을 예로 들어 완성도보다는 표현에 치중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드라마 제작자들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도발적인 장면과 자극적 장면을 넣어 미디어를 오용하고 있다고 믿고 한국은 더 나은 가치를 지닌 컨텐츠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일부 드라마 업계 관계자는 넷플릭스가 국내 진출 이후 강조된 창작의 자유를 K드라마 흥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이에 드라마 전문가들은 드라마 창작자들에게 품질 관리와 시너지 창출을 위해 투자자, 플랫폼, 제작사와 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게다가 넷플릭스에서는 매년 열두 편에서 열다섯 편 정도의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만 공개됩니다. 수천 개의 프로젝트가 넷플릭스의 새로운 라인업으로 선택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감독과 배우가 스탠바이가 되어도 넷플릭스의 제작 여부에 대한 답변을 받는데 이, 삼 주가 걸린다며 넷플릭스의 피드백과 의사결정이 늦어진다고 비난합니다. 넷플릭스는 제작과 대본을 검토하는데 너무 느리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한 드라마 전문가는 드라마계에서 영화 감독의 등장을 가장 큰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들은 감독의 영향을 받은 많은 영화 산업의 특성이 오티티에도 적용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작업한 영화 감독들은 드라마 제작 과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이 한국에 진출하면서 현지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할리우드 드라마의 모델을 드라마 제작에 적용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는 현재 K드라마 현장에서 다양한 한계를 낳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제작 방식에 익숙하지 않아 제작비와 제작 예산을 연계하는 할리우드 모델을 적용할 경우 갈등이 자주 발생합니다. 더욱이 미국은 시즌제로 공동작가 체제로 운영하는 반면 한국 드라마는 개인 작가에 의존합니다. 마지막으로 오티티 플랫폼이 취할 다음 행보가 핵심입니다. 오티티 관계자는 스위트홈투와 경성크리처의 예상치 못한 실패를 지적하며 저예산 프로젝트가 결국 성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오티티는 비율의 효율적인 계획을 만들기 위해 컨텐츠 투자의 황금 비율을 찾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최근 오징어 게임 투와 더불어 다양한 작품 제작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드라마 팬들은 오티티 플랫폼, 특히 넷플릭스가 오징어 게임 히트 이후의 성공과 실패를 교훈 삼아 올바른 전략을 세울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벌써 넷플릭스의 의도가 외신에서도 통하기 시작했고 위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 K드라마는 고예산 드라마들이 실패했고 저예산 드라마는 성공했다라는 공식은 딱 넷플릭스의 의도인 K드라마를 미드처럼 고비용 고효율 드라마가 아니라 저비용 고효율의 기존 방향을 유지하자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K드라마는 계속해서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벌어들이는 지금의 패턴을 유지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K드라마가 정말 인기가 없어서 순위에 들지 못하는 걸까요? 과거 오징어 게임과 지금 우리 학교는이 처음 나왔을 때 망작이라는 국내 시청자들의 초반 조롱 댓글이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극복하는 데 세계 순위가 일조했습니다. 그 세계 순위에 또 일조한 것은 넷플릭스의 적극적인 홍보가 있었습니다. 어떤 드라마가 나와도 홍보와 노출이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는 요즘 유럽과 북미에는 넷플릭스 오리지널이라도 K드라마는 예고편조차 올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커버린 K드라마를 분명히 길들이고 있다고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제 K드라마가 넷플릭스를 벗어나 다른 오티티로 확장된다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얼마 전 디즈니 플러스의 무빙과 최근의 킬러들의 쇼핑몰, 아마존의 이제 곧 죽습니다와 내 남편과 결혼해줘, 라쿠텐 비키의 소용없어 거짓말과 파라마운트 플러스의 몸값 등이 이를 증명해줍니다. 지금 외신에서 이런 분위기의 기사가 더 많이 나오게 되면 NETFLIX 작전에 완전히 말리게 되는 것이고, 국내 일부 시청자들도 이 분위기에 편승해 K드라마를 폄하하기 시작하고 멸시하기 시작하면 지금껏 쌓아놓은 K드라마의 위상이 인위적인 힘에 의해 지배되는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넷플릭스의 의존도를 낮추고 점차 국내 글로벌 오티티를 키워 경쟁해야 하고, 지금 이 시기는 이 넷플릭스의 행위를 비판하고 여론화하는 것이 가장 시급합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